회장님의 특명으로 이 한미연의 발자취를 이렇게 좀 한번 발표를 좀 해봐라 하는데, 제가 사실은 2009년도에 여기에 한미연의 인연을 맺어서 지금까지 왔는데요. 많은 활동을 하지 못해서 이 그 프로필, 이 역사를 쭉 보면서 가장 가슴 뭉클했습니다. 하신 일들도 너무 많고, 2대 회장님에 들어와서 지금 7대 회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발표를 하려고 하는데, 제 이제 각오가 뭔가 하면 여기에 오면 우리 한미연이 영혼이 충만할 수 있는 여성 모임이 되겠다라는 이런 정말 자부심도 있고요. 또 한미연의 봉사는 어떤 단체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는 이런 모임으로 굳이 참 꼭 성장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이제 박승주 이사장님께서 이렇게 우리 한미연에 많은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이렇게 키워주시려고 노력하시고, 또 여러 자문위원들 나오셔가지고 한미연에 대한 이런 애정을 보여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리고요. 이 발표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제가 많이 참여를 못해서 실감 있게 정말 이 리얼한 현장을 설명은 못 드리더라도 또 초대 회장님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창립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2007년 11월 3일 날 한미연 네이버 카페를 개설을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게 됐고요. 그해 12월에 창립 총회를 했습니다. 황인자 초대 회장님께서 지금은 정치권에 가 계시지만 따뜻하게 한미연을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2008년 1월 25일 날 전국 임원 연수대회가 있었고요. 그해 또 하나 이제 2월 15일에는 한미연이 사단법인 인가를 받게 되는데 굉장히 뜻깊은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2008년 2월 29일 날 전남협의회 창립대회를 했고, 그 다음에 3월 24일은 화성지회 창립대회를 했습니다. 2008년에 일들을 많이 했어요. 보니까 다문화 지원 봉사도 좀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7월 1일 날은 제1회 한국미래여성포럼 정기이사회를 개최를 했고요. 그 다음에 2009년에도 많은 일들을 했는데 1월 13일 날 제2회 한국미래여성포럼 정기총회를 했고요.
6월 14일에 보면 다문화 가정 아름다운 결혼식을 했는데, 지금은 여기에 이제 쭉 읽어드리고 뒤로 가면 그 자료 화면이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여기에 맞춰서 우리 회장님이 다 이렇게 홍보를 해주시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간략하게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7월 1일에는
김영희 부회장님께서도 떠시면서 <laughs> 얘기하셨는데 저는 사실 책을 잘 안 보는 사람이라 말재주도 없고 그러는데 아무튼 살림은 꼼꼼하게 제가 2013년부터 재정을 맡고 있는 김종희입니다.
떨려요? <laughs>
예, 2008년부터 진짜 한미연이 많이 활동을 하였지만 특히나 2013년도부터 활동이 왕성했던 것 같았어요. 제가 들어와서 봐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특히 그랬던 제 받은 소감이고요. 더군다나 2015년도는 더욱 더 많이 활동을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는 더 열심히 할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사업을 지금부터 발표하겠습니다. 그림이 같이 나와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이 장소에서 같은 인원으로 이렇게 다시 시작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내가 눌러줄게요. 네. 히레등에서 정기총회 및 신인 임원 이취임식이 있었습니다. 그때 너무나 근사한 장소에서 너무나 근사하신 분들을 모시고 정기총회를 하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기쁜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때 모습이고요. 그때 저기 오른쪽에 있던 오늘은 안 오셨지만 젊은 <laughs> 조직위원장하고 기획입니다. 그날 만찬 끝나고 황인자 국회의원도 오셨고, 예. 국회의원 동작지구 전병헌 의원이 매년 우리 행사 때 잠시 오셔서 축사나 이런 격려사를 늘 해주셨습니다. 네. 그때 참석 인원은 140명 정도, 이제 직접 장애인 50명이 거주하는 곳이었는데 그때 당시 13분이 가셔가지고 갈 때 저희가 거기는 여성 직접 장애분들만 계신 곳인 거예요. 그래갖고 어린아이부터 나이 많으신 분들 계신데 정말 날개 없는 천사분들이었었어요. 그때 의류를 갖고 가가지고 나눠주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같은 옷을 입고 같은 밝은 모습을 한 걸 보니까 저 때만 생각, 그때 당시 나눔의 동산에서는 저렇게 많은 물건을 가지고 가서 그 직접 장애인들하고 이렇게 같이 하루를 보내고 왔습니다. 그때 김영희 동태탕 제가 사랑해가지고 부회장님이 옷도 많이 하시고 신발 여러 가지 다른 분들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여기 다 갖고 가는 선물들이 우리 임원들이 다 가지고 가는 물건들이었고요. 진짜 이거 추억이 있는 그런 행사였던 것 같아요. 갈두천 마을과 도시 농촌 간의 협약식을 저희가 해가지고 그곳에서 나는 음식들을 나눠 먹는 그런, 이제 지금도 시켜 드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계절마다 나오는 그 농산물을 저희가 시켜 먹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 앙코를 해피랑과 함께 갔는데 박승주 이사장님도 그때 바쁘게 한 달에 한 번씩 저희가 배웠던 테마를 저희 가서 연습을 시범을 보여줬었어요. 특별히 <laughs> 뽑힌 시범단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행사였던 캄보디아 이주 여성의 다문화 결혼식, 저희가 제일 프로젝트로 삼고 있는 그 행사 중에 하나인데요. 이때 당시 노량진 100주년 기념관에서 했는데 그 며칠 전부터 임원진들이 다문화 결혼식 홍보위원장님이 그때 추진위원장님으로 계셔가지고 손수 진짜 풍선에서부터 그 모든 디스플레이를 다, 물론 이 회장님네 그 창고에는 저기 저렇게 멋있게 변화가 돼가지고 웬만한 결혼식 못지않은 그런 자리가 돼가지고 저희가 일일이 탁자에도 테이블에 그 티슈 냅킨까지 이렇게 예쁘게 아기자기. 이때도 협찬월에 다시 그 평가회를 히레등에서 그 1년 상반기 그 다문화 결혼식 평가회의를 했습니다. 결산 및 평가회의를 하고 이때 당시에 오승영 회장님께서 자원봉사의 진정한 의미에 대한 열띤 강의와 가슴 뜨거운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 올 여름 엄청 더웠었죠. 근데 제1회 한미연 임원 친선 골프 번개를 했습니다. 포천 베어크리크에서 그때 우리 양재승 교수님 오셨더랬죠. <laughs> 여자 13분의 <laughs> 임원 13분의 저기 교수님 오셔가지고 너무 멋진 운동을 하고 그 8월 30 감자, 고구마, 계란, 뭐 물김치, 김밥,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제가 다 기억 못할까봐 수박, 과일, 호박 아주 그냥 없는 게 없어요. 그리고 며칠 전부터 그냥 그 저기 뭐야 수정과를 아주 밤새 집에서 다려 갖고 와가지고 이거 드시고 싶으시면 꼭 올해 다 <laughs> 드실 기회를 만들어 주실 겁니다.
아까도 말들은 다 보셨을 거예요. 밴드에다가 매일 이렇게, 이때는 이제 91일 차에 이제 강의수 90일까지 하고 회장님이 91일 차부터 나머지 임원들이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말도 하기도 힘든데 글까지 쓰라 그러니까 제가 살림 잘해서 여러분들한테 즐거움을 드리는 한 해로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